아리랑TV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도현 기자는 아리랑TV는 이산가족 상봉을 맞아 특집 다큐멘터리 그날이 오면을 방송한다고 24일 밝혔다. 컴퓨터 추천부터 생사 확인까지 최종 백인이 선정되는 과정부터 상봉 순간까지 상봉 전후 모습을 밀착 취재했다. 큰형님의 생사를 확인하던 날 밥 안 먹어도 배가 불렀다던 이수남 할아버지, 평생 15만원이 넘는 옷을 사 입어본 적 없는데 난생 처음 50만원짜리 옷을 선물했다는 박기동 할아버지, 이제야 기쁜 마음으로 동생들의 이름을 써본다는 서예가 윤흥규 할아버지, 북녘 하늘을 바라보며 가슴에 재만 남았다는 실향민 신구섭 할아버지 이야기를 담았다. 오는 26일 밤 9시 방송. dyle@yna.co.kr 2018년 8월 24일 16시 7분 송고.